안녕하세요. 이종권 일본학원 이종권입니다. 새롭게 바뀐 일본어능력시험 N1 독해 강좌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저자 직강으로 집필 의도를 파악하여 교재의 핵심을 살려 제대로 강의합니다. 또한 교재의 처음부터 마지막 모의고사 문제까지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수험생 입장에서 설명함으로써 수험생의 이해도를 높이고 정답으로 가는 지름길을 안내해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를 파워포인트를 사용하여 설명함으로써 집중도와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문제를 풀면서 유형별로 특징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문은 필요한 만큼만 읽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너무 많이 읽어버리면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지문은 이해했는데 정답을 못 고르는 분, 선택지 두 개를 남겨놓고 하나를 찍으면 꼭 틀리는 분, 시간이 모자라서 문제를 다 못 푸는 분, 고득점이 절실히 필요한 당신, 저와 함께 공부하여 고득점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어능력시험 N1 독해 강좌의 소개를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본어 능력시험이 어떤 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만은 새롭게 바뀐 시험에서 요구하는 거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공부를 하는 것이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실력만을 묻는 거가 아니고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요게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의 문법 지식뿐만 아니라 지식을 토대로 커뮤니케이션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다른 말로 바꿔보면은 이건 일본어 사용에 중점을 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독해와 청해의 비중이 늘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시험 두 번 있습니다라는 얘기. 자, 급수도 1급에서 5급까지로 과거 1급에서 4급까지 했던 거가 좀 더 구체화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조금 단계별로 힘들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여러분은 N1 여러 방면에서 사용된 일본어를 이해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인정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3교시로 진행되어졌던 시험이 2교시로 바뀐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1교시에 언어 지식과 독해가 합쳐져서 110분이 진행됩니다. 언어 지식이 뭐냐 하면 문자어와 문법이 하나로 묶어져 있는 거, 그리고 청해 60분으로 진행됩니다. 배점을 보면은 언어 지식 이게 60점, 독해 60점, 청해 60점. 그래서 독해하고 청해 부분이 많이 강화되어져 있다라고 그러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언어 지식, 즉 문자, 어휘, 문법이 많이 차지하고 있던 부분들이 점수가 많이 줄어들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가 있는 거죠. 즉 뭐냐면 기준점에 미달되었을 시 불합격 처리된다라고 그러는 거죠. 어느 한 과목이라도. 그래서 과락제도가 도입되어지는 거가 이번 시험에 바뀐 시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독해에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는지 항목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문제는 N1은 8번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단문을 읽고 푸는 문제, 과거 문제와 같은 형태의 문제입니다. 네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중문을 읽고 푸는 문제인데 이건 지문 하나에 세 문제씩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총 9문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장문을 읽고 장문 한 문제를 읽고 네 문제가 연속해서 문제가 나오는, 여기까지는 그동안에 나왔던 문제 형태하고 크게 변함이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11번. 자, 이번 두 개의 글을 읽고 비교 통합 후 푸는 문제. 이게 새롭게 등장하는 형태의 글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두 개의 지문을 읽고 비교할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2번 문제. 장문의 글을 읽고 이거죠. 저자의 주장이나 의견, 즉 중심문 찾기가 되겠습니다. 저자가 어떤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건지, 저자의 의견이 어떤 건지 이것을 제대로 파악하는 제대로 된 독해 실력을 묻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는 우리 정보 찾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광고 팜플릿 정보지를 읽고 내가 필요로 하는 정보를 빨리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과거에 나와 있던 그런 문제만을 가지고 연습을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새롭게 바뀌는 문제에 맞춰진 유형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고득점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본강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전체 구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1강에서부터 21강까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우리 독해에 필요로 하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차원입니다. 그래서 설명도 할 거고요. 거기에 따른 문제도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유형 분석을 하는 거죠. 문제 8번부터 문제 13번까지의 각각의 유형별로의 문제를 풀어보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보고 접근을 하고 정답을 가려낼 수 있을 건가 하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본인이 쌓은 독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의고사를 통해서 3회에 걸쳐서 실력을 확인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총 21강으로 우리 일본어능력시험 N1 독해 강좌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강에서 여러분하고 멋지게 수업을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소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